필리핀 동쪽 해상에 커다란 구름대가 형성되었습니다. 열대 요란입니다. 주위보다 기압이 낮고 회전은 하고 있지만 그 중심이 확실하지 않을 때 열대요란 또는 그냥 저압부라고 부릅니다. 이 저압부에서 태풍이 부화를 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저압부 열대요란을 태풍의 달걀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지난번 베트남에 세 번째로 상륙했던 열대 저기압은 제십칠 호 태풍이 될 것으로 예상되었지만 결국 태풍이 되지 못했습니다. 불발되었습니다. 따라서 올해는 공식적으로 아직 태풍 제십칠 호가 탄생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여기 중심이 명확하지는 않지만 시계 반대 방향의 소용돌이가 보입니다. 이번에 새로 생긴 열대요란, 태풍의 달걀입니다. 그리고 중심이 확실해지면 열대 저기압이 되고 그리고 태풍으로 발달하게 됩니다. 여기 시계 반대 방향으로 바람이 불어 들어가는 것이 보입니다. 열대 요란의 저압부입니다. 이 저압부가 과연 태풍으로까지 발달을 하게 될까 판단을 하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미 해군의 합동태풍경보센터는 스물네 시간 태평양 지역을 감시하고 있는데 이 저압부의 발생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십팔 시간 이내에 태풍으로 발달할 가능성은 낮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태풍의 탄생을 기다리는 데는 아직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열대요란의 주변에서 적란운의 활동은 매우 활발한 상태이지만 요 며칠간은 당장 열대 저기압으로 변하지 않고 그대로 서쪽으로 이동해서 필리핀 동쪽 해상에 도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상공의 강한 태평양 고기압이 길을 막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저압부의 움직임을 좌우하는 것이 그 북쪽에 있는 태평양 고기압의 세력입니다. 만약 오키나와 부근에 세력이 약한 부분이 나타난다면 태풍이 태평양 고기압의 포위망을 뚫고 북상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각국 기상청의 계산에 의하면 태평양 고기압의 세력은 여전히 강합니다. 열대 요란이 필리핀 부근에 도달한 다음 그대로 남중국해로 진행할 것이라는 계산이 대세입니다. 시월 십팔일 이십일 시 예상 일기도를 보면 필리핀 동쪽 해상에 저압부가 살짝 얼굴을 내밀고 있습니다. 열대 요란이죠. 어, 우리나라 부근은 이동성 고기압이 덮고 있습니다. 한반도 부근은 전형적인 가을철 기압 배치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십구 일이 되어도 변하지 않습니다. 남쪽의 저압부는 서쪽으로 이동해서 필리핀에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 일에도 여전히 고기압 세력이 한반도 부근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에 표시되지는 않지만 상층부의 강한 고기압 세력이 이 일대를 덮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저압부가 태풍으로 발달한다고 해도 태평양 고기압이 길을 막고 있어서 오키나와 부근에서 북상할 가능성은 적어 보입니다. 또다시 베트남 쪽으로 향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지구의 대기는 살아 숨쉬는 생물과 같습니다. 기상요소는 시시각각으로 변하고 그때마다 계산은 달라집니다. 당분간 이 저압부의 움직임에 대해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